와. 어. 아니 이게 와. 오! 오늘도 어, 먹는, 먹습니다. 우와! 오늘 먹어볼 음식은 미역국 라면과 여기 엽떡입니다. 엽떡을 제 돈 주고 저 혼자 이렇게 먹는 게 처음이에요. 어떤 맛인지 먹어보겠습니다. 오, 오. 음, 음. 와우! 떡이 처음 나왔을 때는 이렇게 맵기 조절이, 맵기 조절이 안 됐거든요. 엄청 매운 음식으로만. 음! 음, 음! 뭐, 거기에 왜 미역국 라면을 골랐냐면은 생일입니다. 아, 생일이었죠. 그래서 미역국 라면과 엽떡을 먹어보겠습니다. 아, 근데 엽떡 생각보다 많이 맛있네. 아니, 기대를. 예. 어, 음. 어플로 하면 할인도 해준대요. 이 기회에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음, 음. 야. 음. 거기에 뭐 추가. 아우. 아, 맛있다. 진짜. 아, 아, 좋다. 오, 이런 댓글 있네. 저 문경에서 짬뽕집 해요. 한 그릇 대접해드리겠다고. 오. <laughs> 짬뽕집 어딘지 안 알려, 안 알려줬는데. 짬뽕집 어디예요? 어, 어, 맞아. 되게 따뜻한 말이 있었어. 영호님은 그냥 편안한, 뭐, 뭐라 그래야 되지? 사람 자체가 웃겨서 편한 분위기에서 이렇게 해야. 음, 웃기다고. 음. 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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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 또 그런 게 있어요. 순대냐 떡볶이냐 이렇게 싸우잖아요. 음, 저는 항상 순대 손을 들었거든요. 그게 음, 음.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 삼 대장 음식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순대예요. 그래서 절대 떡볶이가 이길 수 없다라고.
생각을 했는데, 아, 이것도 조금 바뀌려고 그러네요. 아, 진짜 맛있다. 음. 음. 아. 아, 좋은데? 또 요즘에 되게 서비스? 그러니까 이런 되게 시설이 좋아진 게, 이게 원래 배달을 제가 좀 이르게 하고, 어, 제가 늦게 도착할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, 그 늦게 도착하 <coughs> 고마웠어요. 너무 감사했어요. 먹기 전부터 기분이 좋은 일들 이, 이, 있어서 고맙다. 음. 어우, 예. 이재길 씨랑 콜라보 한번 가시죠. <laughs> 다시 또 누구랑 먹으면서. 다만 힘을 정말 빼고, 그 힘이 뭐 아무것도 안 하는. 음. 음. 어, 근데 사실 저 원래 뭘 추가를 안 하는데 저는 어묵을 너무 좋아해서 어묵 추가를 했거든요. 근데 어묵 추가는 한번 꼭 하세요. 와, 진짜 어묵이 맛있다. 음. 야! 와, 여기, 와, 여기 삼겹살 같은 거 들어갔어도 되게 좋았겠다. 음. 아, 진짜 여기서 최강 flex 진짜 먹다 자는 건데. 아니, 좀 더 행복함을 즐겨야 돼. 와, 어묵 씨, 와. 어, 아니 이게 와, 안에 소스가 꾸덕해서 따뜻하구나. 음. 아, 그럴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있잖아요. 그냥 밥 다 먹고 딱 이렇게 그냥 이 상태, 이 상태로, 음, 이 상태로 쓰러져서 자고 싶다 이러면. 하나 남아 하나? 뭐 어쩔 수 없고. 이 특유의 고요함이 참 좋아요. 내가 뭘 먹고 있어서 좋은 건가? 아! 음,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서 뛰고 편집도 하고 회사 가서 뭐 좀 할 것 좀 하다가 다시 와서 지금 먹은 거거든요. 근데 체력적으로 좀, 아, 지금 졸렸을 때 내가 졸려 졸려 하는 건가 보다. 이것도 근데 참 행복한 거죠. 아, 진짜 맛있네. 와! 아, 음. 아, 행복하다. 이거 남으면은 이걸로 또 먹, 또 먹을 수도 있겠다. 이걸로 이런 볶음밥 같은 거 해 먹을 수 있겠는데? 볶음밥? 음. 어, 맛만 볼까? 으아! 으아! 이 소시지에다가 이렇게 해서 밥에다. 오! 맛있는데? 약간 닭갈비 볶음밥 느낌이네. 음, 음, 음. 모든 거에 다 밥을 먹는 걸 좋아합니다. 아, 이게 행복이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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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어묵 진짜 맛있다, 근데. 이 어묵으로만 따로 팔아도 진짜 맛있겠다. 아니면은 이 소스로 막 다른 거 팔아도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. 막 뭐 해물찜, 엽떡 해물찜, 엽떡 닭볶음탕, 엽떡 치킨? 지금이 음, 오후 세 시 반인데 아침에 오늘 좀 일찍 일어나서 이것저것 하고 바빠서 음, 그래서 먹으니까 나른해져요. 근데 이게 진짜 행복이죠. 음. 보통 이런 거 언제 보실까요? 네 시에 올리니까 뭐 저녁 식사? 아니면 그 다음날 점심 식사? 뭐 이런 날 보실 수 있겠는데 같이 힘냈으면 좋겠어요. 저도 힘을 엄청 내는 단계니까 우리 이런 거 먹으면서 힘을 내자고요. 얘는 그만하세요 라고 할 때까지 할 거예요. 왜냐면 내가 너무 행복하니까. 와, 와, 진짜 너무 좋다. 일 분만, 일 분만.
죄송합니다. 사실 이대로 잤습니다. 약 삼십 분 정도를 저러고 잤습니다. 이게 일어나서 엔딩이라도 찍었으면 어떻게든 짜집기를 해봤을 텐데 제가 잤다는 사실에 놀라가지고 잘 찍혔나 확인하려고 카메라를 껐는데 그 상태로 제가 자리를 치워버려서 이대로 끝입니다. 어쨌든 미역국 라면이랑 엽떡 진짜 맛있었고요. 모든 댓글 다 보고 있으니까 마음껏 추천하고 싶거나 하고 싶은 말 남겨주세요. 앞으로 이런 사고는 없도록 하겠습니다. 잘못했습니다.